놓겠습니다. 내려놓고 아, 못 파는군요. 네, 살 수만 있네. 가격이 어떻게 되지? 알 모양 이게 뭘까요? 비싼데. 네, 일단 주워보고. 네, 놓아볼까요? 아, 1600. 네, 팔죠. 아니? 오, 이게 왜 이렇게 비싸? <laughs> 네, 깊은 항아리 4개짜리를 줍고, 네, 알모양 하나를, 네, 내려놓으면 되죠. 네, 합성을 하나 더 장만했어요. 자, 이제 무기만 모으면 돼요. 비각, 잠깐만. 네, 철갑방패를 차고, 네, 땅의 두루마리, 네, 아싸비용, 네, 내려놓고, 네, 깊은 항아리도, 네, 내려놓고. 자, 네, 합성의 항아리 2개를 갖다 놨어요. 네, 별 모양 이게 아마, 네, 저거 같은데요. 네, 곤란할 때 두루마리도 놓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저게. 네, 비각이한테 부탁해서 뭘, 네, 가져다 놓으면 좋을 텐데. 호리병 모양 항아리.
네, 등짝을 보낼까요? 네, 고민이 되네요. 일단 등짝을 보내고, 네, 비각 친구에게 부탁하고, 네, 어차피 이 상태로 가면, 네, 살지는 못하죠. 네, 그래도 조금 더, 네, 뭐 진행해 볼게요. 네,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네, 매한가지긴 한데, 야, 물개가 엄청 차. 아, 이거 내려놔, 이거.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 네, 라이트 훅, 라이트 훅. 다우타누키. 네, 굉장히 좋은 거죠. 네, 천하의 몽도. 네, 이걸 베이스로 좀 삼아야 되는데, 네, 이거를 제가 보낼 수 있을까요? 오케이, 생명의 풀. 방패 종류를 몇 가지 더, 네, 보내고 싶은데, 창고에 항아리가 왠지 아까 그 뭐지? 네, 알 모양이었나? 네, 그거 같으니까 이건 아마 지금 식별 항아리 같아요. 제 느낌상. 느낌상이에요. 느낌상. <laughs> 네. 이런 건 얼른 먹어줘. 아, 이거 보존 항아리일 수도 있겠구나. 일단 하나 넣어볼게요. 잡초. 네, 맞네요. 네, 큰 주먹금 넣어주고, 잡초는 빼고, 이름 보존.
네, 창고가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이러나 저러나 지금 중요한 게 필증인 것 같아요. 네, 필증을 넣냐 못 넣느냐가, 네, 필증과 지금, 네, 크리티컬 회심이 나가는 게 중요한데요. 비각이 또 만났다. 네, 과감하게. 아, 네, 가득 차서 안 된다고 하는군요. 아하, 이런. 네, 다음번 도전에, 네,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요번은 <clears throat> 제가 실수를 했죠. 실수를 한 것도 있고, 네, 합성 항아리가, 아니, 내가 <laughs> 왜 줬냐 이걸. 아우 진짜. 야, 비켜. 네, 도타누키를 못 보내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네. 오! 제주처 먹자. 아우, 써. 네, 가느다란 항아리 무조건 넣어보는 거죠. 네. 네, 변하군요. 잡초도 넣고. 으차! 어이, 진짜! 오! 오, 진짜! 연속 두 번이 빗나가다니. 네, 이름이나 지어줘야 되겠습니다. 변화. 참, 네, 좋은 것만 나오는군요. <laughs> 네. 너무 좋은 것만 나와가지고, 네. 좋아 죽을 지경이죠. <laughs> 오케이. 식별 두루마리. 어? 야. 네, 네, 식별해줘. 네, 뭐 굳이 필요 없긴 했는데, 네, 해주면 고맙죠.
오케이. 네, 창고는 네, 음곡으로 보내니까 지금 몇 가지 이제 방패만 더, 방패랑 필중의 검 만 깨달을 수 있으면 네, 문제없이 해결 볼 것 같아요. 혼란 가자. 네, 이거 왔는 김에 네, 아이를 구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아이랑 네, 헤어져가지고 이벤트 진행이 안 돼요. 아우 진짜. 오케이. 오, 지금 뭐 이제 한 방 한 방 지금 네, 아픕니다. 혼란 두루마리 파업. 네, 파업 두 개나 있군요. 식별 혼란. 네, 음박. 네. 네, 운반해야죠. 네, 당연히 네, 도타토끼, 네, 도타누키를 네, 보내겠습니다. 오케이. 뭐 일이 되려고 하니까 되네요. 어? 어? 호리병 모양 항아리? 네, 이게 피 차는 거군요. 네, 지금 그거였어요. 네, 등짝이 등짝. 등짝을 해놓고 네, 한번 버텨보죠. 오! 잠깐만. 아하. 일단 파업 두루마리 한번 읽어볼게요. 앞사병. 자, 그리고 회복하고 다시 회복하고. <laughs> 네, 과연 승부가 될까요? 한 번 빗나갔다. 그렇지. 오케이.
네, 다 쓰네요, 뭐. 항아리 내라. 바늘형 항아리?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뭐라도. 야. 아, 네, 숨는 거군요. 잠깐만. 한 번 쓰면 없어지니? 그런 거였니? 오우. 네, 트리플 K님 반갑습니다. 네, 고전 게임이에요. 네, 로그라이크 게임이라 가지고, 네, 할 때마다 네, 던전이 바뀌어요. 네, 죽으면 레벨 1로 돌아가고요. 네, 그런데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네, 틀은 잡아놨어요. 네, 아마 지금 다음 도전 때 네, 엔딩을 보기 위해서 한번 승부를 걸어볼 생각입니다. 일단 회복서. 네. 네, 굉장히 나름 재밌어요. 네. 머리를 써야 되니까요. 머리를 써야 되고, 네, 또 다른 의미로 또, 네, 원초적인 재미를 줘요. 네. 하시다 보면 또 익숙해, 네, 지실지도 몰라요. <laughs> 네, 이 게임에 또 빠지실지도 몰라요. 야, 야. 오우. 야, 내려가자. 볼 거 없다. 죽겠다. 후. 네, 회복의 항아리 이제 못 누를걸요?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버려.
자, 이제 네. <laughs> 제가 가진 건 이것뿐. 또 던지자. 네. 이거라도 있어야죠. 하고 일단 먹어. 네, 제열초 먹고 눈약초도 먹고. 어차피 승부는 네, 한 방에 나게 돼 있어요 지금. 엥, 저주 걸려있다. 네, 이게 네, 위치 바꾸는 지팡이였군요. 오케이. 네. 라이트. 네, 그 소년 이벤트를 못하겠네요. 다 써, 다 써. 어차피 죽으면 끝이야. 야, 위치 바꿔. 오케이. 뭔가 없을까요, 더? 에이, 몰라! 네, 죽었어요. <laughs> 자, 이제 이번에 도전에, 네, 이번 도전에 한번 승부를 내보겠습니다. 네, 틀은 이제 갖춰졌죠. <clears throat> 네, 1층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네, 템도 모으고 하겠습니다. 어? 진공백이, 오! 아, 그냥 위에 쓰면 됐군요. 제가 잘못했네요. 아, 맞짱 떠! 네, 역시 맞짱은 못 뜨는군요. <laughs> 다시, 다시. 네, 그냥 여기서 쓰면 되는데. 네, 이것도 여기서 쓰면 되죠.
네, 청동방패를 받았습니다. 뭐 없는 것보단 낫죠. 네. 자, 네. 이번에 한번 제대로 도전해 볼게요. 네, 굉장히 좋은, 네, 그 정보를 항상 주고 있죠, 저 친구가. 네, 이렇게 회복이죠. 말을 먹고 항아리가. 네, 회복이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아허. 어? 진짜, 아유, 나 진짜 못 살겠네. 와. <laughs> 와. 네, 하나하나 지금 네, 짚어보면서 가겠습니다. 와, 이런 망치. <laughs> 네. 와. 오! 와, 설마 거기까지 쓰려고. 와, 진짜. 네, 사람 환장하게 하네요. 네, 힘이야, 뭐 또. 오! 와, 진짜. 와, 아, 이것들 봐라, 진짜. 네, 힘이야, 다시, 네, 가서 자면 되니까. 네, 해독제도 있을 거고, 나올 수도 있고.
와, 함정 수준 보소. 네, 좋은 건 없군요. 저한테 이득 될 수 있는 거는. 와. 네, 다행히 뭐 녹슬고 이러진 않았으니까 다행이네요. 그치, 식불 두루마리. 오케이, 진공배기. 가죽방패. 이런. 네, 차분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많이 몰려와, 이렇게. 네, 여기 다 있군요. 템이. 나무 방패, 백지 두루마리, 네, 곤봉까지. 네, 혹시나 하는 마음 좀 다 차볼게요. 오케이, 나무 방패 플러스 3. 이거야, 이거. 네, 물개 방패는 안 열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원한 게 이거죠? 네, 다 막혀있죠?
피중의 검이 조금 아쉽긴 한데, 네. 일단 다. 오! 아우. 무기신들. 네, 혹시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허. 허리병 뭐야? 네, 참 식별 두루마리가 있죠? 네, 변화 항아리였군요. 다 곤봉. 네, 가죽방패 필요가 없죠. 네, 가격도 싸기 때문에 막 집어넣겠습니다. 네, 청동방패도 넣어. 어차피 쓸모없는 거. 네, 항아리 확대 두루마리가 나왔어요. 굉장히 좋죠, 저한테 지금. 생명의 불, 눈약초, 곤봉. 네. 그냥 한번 착용해봤는데 플러스 1이 붙어있네요. 플러스 1? 아, 플러스 1 필요 없어. 플러스 1은 합성하기 아까워. 다음부터는 그냥 넣겠습니다. 아니지, 아니지. 플러스 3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잘 봐야 되겠죠. 오케이. 느낌 좋아요. 어허. 올라가서 지금 합성을 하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됐어요. 중장의 방패. 저기 내고도가 그게 없어지나? 저거 만복도. 네.
사실 시험을 해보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laughs> 좀 아깝죠. 네, 합성 항아리가. 네, 방어력 2차이거든요. 네, 철방패랑. 그냥 철방패 쓰겠습니다. 네, 해독제. 나 그래 돈이 없는데? 아, 물개방패 팔면 되지. 물개방패 내려놓고. 얼마요? 800. 네, 700, 800 딱 되죠. 아니다. 네. 잠깐만. 내려놔, 내려놔. 차라리 대장간에서. 네. 일단 파업 두루마리를 한번 내려놔서 돈이 얼마큼 되는지. 아, 백기탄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군요. 뭘 하나 더 판다.